네, 안녕하세요. 세배돈 에이아이입니다. 오늘 세배돈에서 포착 종목군들 중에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죠. 프럼파스트, 한국, 항공우주, 그다음에 제이투케이바이오, 에스앤디 이렇게 한꺼번에 네 종목이 오늘 장 개시하고 나서 아침 아홉 시, 아, 아홉 시 십팔 분, 열 시 오십칠 분, 열한 시 십오 분 이렇게 수익 실현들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보내주신 수익 내역들 보면은 이렇게 삼천사백만 원 제이투케이 바이오로 수익 내신 내역도 받았고요. 네, 보시면은 이렇게 제이투케이바이오, 한국 항공우주, 에스앤디, 프럼파스트, 어, 저, 다 저희가 보내드렸던 종목들이죠. 이 종목군들 언제 언제 포착이 되었고, 음, 우리가 또 앞으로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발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은 프럼파스트입니다. 프럼파스트는 삼월 오일 열 시 반에 포착이 된 종목이네요. 예, 삼천구백칠십오 원에 포착이 되어서 지금 일 차 목표가 사천삼백사십오 원, 손절가 삼천삼백구십 원. 네, 상승 깃발 패턴의 기업가치 저평가를 주목하자라고 나오고 있습니다. 삼월 오일 날 프럼파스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프럼파스트, 프럼파스트 삼월 오일 날 오늘 이제 갭으로 출발해서 좋은 수익 나왔죠. 네, 삼월 오일 날 이 종목이 얼마였죠? 얼마에 포착되었죠? 삼천구백칠십오 원에 포착이 되었어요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천칠백구십오 원 이렇게 하면은, 예, 자, 삼월 오일의 그 그래프입니다. 이렇게 됐을 때 상승 깃발형이라고 했으니까 상승 깃발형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런 식으로 깃발 모양으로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움직이는 게 상승 깃발형 패턴이에요. 자, 보시면은 어, 요 패턴이 이제 보이시죠? 여기 깃발, 깃발 모양에서 정확하게 이렇게 상승을 하기 위한 패턴을 준비 중입니다. 그 모습을 에이아이가 포착해서 이제 삼천칠백구십오 원에 매수 포착이 되었고요. 그리고 나서 오늘 네, 갭으로 출발해서 지금 어디까지 올라왔다 했죠? 최대 지금 십삼 점 구이 퍼센트까지 시작하자마자 시가가 십삼 점 구이 퍼센트네요. 네, 수익 축하드리고요.
어, 다음번 종목도 어, 한번 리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에스엔디라는 종목인데요. 삼월 사일 날 도착이 되었고 육만 오천오백 원, 네, 상승 컵 패턴 높은 기업 성장성 주목이라고 되어 있네요. 삼월 사일 날 육만 오천 원 에스엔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엔디. 네, 삼월 사일 날이니까 K 요게 삼월 사일이죠. 육만 오천 원 보면은 육만 오천 원. 네. 그 충분히 매수할 수가 있었죠. 상승 컵 패턴이라고 되어 있는데 상승 컵은요, 컵 모양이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어 이제 이 패턴을 이제 보시면은 여기 컵 밑바닥 있고 컵 손잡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포착이 되었던 거고, 네. 그래서 에스엔디 삼월 사일 날 포착 이후에 하나, 둘 이렇게 상승하면서 지금 칠만 오백 원을 향해 쭉쭉 달려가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또 수익 축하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국 항공우주도 삼월 사일 포착된 종목입니다. 육만 칠천 원에 지금 목표가 칠만 삼천삼백 원 목표가이고요. 상승 역 머리 어깨 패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어, 한번 보도록 하죠. 삼월 사일에 육만 칠천 원 한국항공우주 삼월 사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월 오, 사, 육만 칠천 원 요 구간 도착입니다. 육만 칠천 원. 자, 보시면은 여기서 지금 상승 역 머리 어깨 패턴이라고 되는데, 어, 머리 어깨 패턴은 이제 많이 아시죠? 머리 어깨 이렇게 되는데 요걸 뒤집은 게 역 머리 어깨 패턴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상승 역 머리 어깨 패턴, 자, 보이시나요? 여기 어깨, 머리, 네, 어깨 이런 식으로 어, 되고 있는 한국항공우주 삼월 사일 도착 종목이고요. 하나, 둘 이렇게 해서 오늘 최고 수익이 지금 네, 그 십삼 점 육칠 퍼센트까지 가면서 칠만 구천 원까지 다녀온 모습입니다. 수익 축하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제이투케이바이오 종목이 아까 삼천사백 원, 사백만 원 수익이 났던 인증하신 종목인데요. 삼월 사일 한 시 십구 분에 도착이 된 종목이고요. 만 이천팔백오십 원 도착되어서 상승 삼중 바닥 패턴입니다. 상승 삼중 바닥 패턴 삼월 사일 만 이천팔백오십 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자, 삼월 사일 제이투케이바이오 삼월 오일, 삼월 사일, 삼월 사일이죠. 상승 삼 중 바닥이니까 당연히 하나, 둘, 셋 이렇게 되겠죠. 자, 보시면은 바닥 보이시나요? 하나, 둘, 셋 이렇게 바닥 되고서 이 종목이 이제 상승하는 흐름. 오늘 최고 수익 어디까지 갔나요? 지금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까지 가서 만 육천삼백사십 원 구간까지 갔다 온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종목들이 수익이 예, 예, 제이투케이바이오 삼천사백만 원 수익 난 내역 인증 보내주셨습니다. 이렇게 종목들 세뱃돈의 종목만으로 수익을 낸 내역을 보고 어, 종목에 대한 포착, 그다음에 패턴에 대한 공부도 해보았습니다.